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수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언급되는 얼마나 많은 인원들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지 몰라요. <clears throat> 그 사람들 중에는 우리에게 잘 알려서 이름만 들어도 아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들어도 아, 이런 인물이 성경에 과연 있었는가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성경의 많은 인물들 중에 우리에게 특별히 많이 알려져 있는 여러 몇몇 인물들이 있는데, 그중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교회 다니지 않더라도, 믿음 생활하지 않더라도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 다윗과 골리앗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윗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 정도로 그렇게 위대한 인물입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런 인물이 될 수 있었을까? 다윗은 어떻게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왜 하나님은 그를 그토록 사랑해 주셨을까? 성경에 보면 다윗은 참 우리가 부러워할 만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다윗을 어떻게 <clears throat> 평가하셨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평가하신 걸 보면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다윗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을 만난다. 여러분, 여기 만나다라는 말은요, 여러분 그 보물을 발견할 때 쓰는 그런 발견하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가면 정말 귀한 보물 같은 사람을 발견할 것이다. 그게 누구냐면 다윗이다. 그런데 그 사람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합하다라는 말은 뒤따르다, 쫓다라는 말이에요. 즉 다윗은 그 마음이 나를 따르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 삶이 나를 따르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다윗을 통해서 내 뜻을 이루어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너는 나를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고 그렇기에 내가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너를 통해서 이루어 갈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와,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목회자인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다고 그러면 아마 기절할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 땅에서 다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고 하면 얼마나 그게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다윗에게 주십니다. 이런 말씀을 받은 사람이 성경에 많지를 않아요.
다윗은 어떻게 이런 하나님 앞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제 그 이유가 나옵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의 그토록 다윗을 사랑하고 내 마음 나를 따르는 사람이고 내가 다 이룰 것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토록 다윗을 아끼셨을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 우리가 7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하지요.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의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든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쉽게 말하면 다윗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 그 성에 있었던 게 아니라 장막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이제 광야를 지나갈 때 그 하나님의 궤를 어디에 모셨느냐? 성막에 모셨어요. 성막은 뭐 여러 가지 가죽으로 만든 장막이지만 쉽게 말하면 텐트입니다. 아름다운 텐트 같은 그 장막에 모셨어요. 그러자 이제 다윗이 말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노라. 짓고 싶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에게 이것을 이제 허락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중요한 몇 가지 다윗의 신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여러분, 지금 다윗이 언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느냐? 모든 원수를 다 무찔렀어요. 그리고 궁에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평안히 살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없어요. 근심될 일도 없어요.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그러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태평성대예요. 그런 때 다윗은 말하는 겁니다. 이 태평성대에 어떻게 나만 이렇게 잘 지낼 수가 있는가? 하나님의 궤는 저 장막의 텐트에 있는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내가 훌륭한 왕궁을 짓고 있을 수 있겠는가? 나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겠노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어느 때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평소에 생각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어려운 일을 당해야 하나님을 찾아요.
내가 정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 그리고 내가 정말 어떤 실패를 경험하거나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아야 될 때 하나님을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잘 먹고 잘 살 때는 주로 나의 편안함을 그리고 나의 쾌락을 그런 걸 추구하는 데 더 신경을 씁니다. 여러분, 자녀들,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객지에 나가 있으면 뭐 사는지 죽는지 잘 지낼 때는 소식이 없어요. 그러다 언제 소식이 옵니까? 돈 떨어지거나 아프거나 이러면 연락 와요. 아빠 돈이 없습니다. 뭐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뭐 어디가 아픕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 때는 내 생각만 하는 겁니다. 내 걸 누리기에 바쁜 거예요. 다윗도 여러분 이때 태평성대면 야, 어떻게 하면 내가 후궁을 더 드릴 수 있을까? 야, 이때 이 많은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세금을 걷어가지고 내 왕국을 더 재정을 튼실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반역을 하지 못하도록 더 만들어 놓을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더 신경 쓰기가 좋을 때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때 누구를 생각했느냐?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내가 병에 들거나 아니면 자녀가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내가 큰 일을 해야 되거나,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주로 하나님 앞에 와서 매달리지 않습니까? 사실 저희 교회는 저희가 수능 앞두고 특별 기도 이런 거 하지 않는데, 제가 예전에 부목사로 사역하던 교회나 이런 데 보면 수능 앞두고 특별 새벽 기도회나 특별 기도회를 합니다. 그러면 평소에 안 나오던 부모님, 생전 얼굴도 모르던 성도들 다 교회 와서 기도합니다. 절도 가보면 수능 100일 기도, 무슨 법, 무슨 해놓고 하면 얼마나 많은 신도들이 와가지고 거기다 초 키고 등 키고 기도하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꼭 필요할 때 찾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가 않았고 내가 평안하고 아무 일 없을 때도 주님을 찾았어요. 이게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었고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이 위대함을 기쁘게 여겨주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윗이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이 태평성대에, 여러분 혹시 외국이나 이런데 혹시 가보시면, 여러분 외국이나 이런데 지금도 가보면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게 주로 건축물들이에요.
중국에도 가면 그 황궁 엄청난 궁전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뭐 경복궁이 있고요. 해외에 가면 뭐 피라미드라든지 뭐 수많은 궁들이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 다 뭐 베르사유의 궁전이라든지 엄청난 윈저성이라든지 성과 궁전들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내 힘이 생기고 돈이 생기면 나를 위해 무엇인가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그 피라미드 하나 만드는데 몇십 년이 걸립니다. 10여 년이 넘게 걸려요. 왕들이, 바로가 왕이 되면 나를 위해서 피라미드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 10여 년을 걸쳐서 수많은 노예와 수많은 인부들을 시켜서 자신을 위한 피라미드를 짓는 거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자 여러분, 사울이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자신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다. 하나님을 위하여 기념비를 세운 게 아니라 나 사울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였노라. 자기 이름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게 사람들의 본심인 거예요. 돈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권력이 생기면 나를 위하여 뭔가를 만들어 놓고 싶어 합니다. 나를 기념할 만한 것, 나중에 후손들이 나를 생각할 만한 것들을 짓고 싶어 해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태평성대가 되자 무엇을 짓고 싶어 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합니다. 물론 자신이 살고 있는 왕궁도 지었지만 그보다 더 아름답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단순히 성전을 짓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었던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인가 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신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그 청년 때나 이때 보면 자녀들이 첫 월급을 타면 부모님에게 뭘 사다 드렸습니까?
왜 꼭 빨간 내복을 사다 주었는지, 이 빨간 내복을 주로 부모님들에게 사다 줬어요. 그럴 때 예전에는 추운 날씨가 많았으니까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고생했습니다. 눈치 보고 어렵게 어렵게 첫 월급을 탔는데 그 탄 월급을 가지고 놀고도 싶고 자기 물건을 사고도 싶었을 텐데 그거를 억누르고 부모님을 위해서 빨간 내복을 사왔을 때 그게 비싸든 아니면 비싸지 않든 그 부모님의 마음이 여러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저는 아직 애들한테 사주지 받아보지를 못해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여러분 생일 때나 이런 때 카드 하나 써주고 하면 얼마나 이 부모님이 기뻐요. 애들이 사탕 하나라도 엄마 위해서 아빠 위해서 갖다 주고 얼마나 마음이 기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마음을 보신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인가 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나라가 든든하게 되자, 나라가 평안하게 되자 나를 위하여 뭔가 하고 싶어 하는구나. 하나님은 그 마음, 그 아름다운 마음을 보신 거예요. 제 교회에 있어도 그런 일들을 경험합니다. 예전에는 언전에는 있었는데 어떤 교인이 뭘 하나 요만한 걸 하나 들고 오셨어요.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목사님 이게 우리 집에서 키운 건데 이게 첫 번째 열매 맺은 거라고. 내가 이 첫 열매라 목사님한테 들고 왔다고 요만한 걸 들고 오십니다. 여러분, 그걸 키웠으면 본인이 얼마나 맛보고 싶고 그 얼마나 귀해요. 어떤 분은 교회를 위해서 또 자신이 무엇인가 받은 것들을 교회에다가 하나님 위하여 바치기도 하고, 여러분 그런 마음들 우리가 경험할 때 정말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뜨거운 마음으로 다윗을 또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할 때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는 일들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때 우리 또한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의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리고 여러분, 또 다윗의 위대한 점이 뭔지 아십니까? 다윗의 위대한 점은 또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 무엇을 오늘 또 보면 여러분, 자, 다윗은 지금 태평성대입니다. 자기 밑에 군사들도 있고 백성들도 있어요. 그리고 돈도 있습니다. 자, 성전을 짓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만약에 내가 집을 사고 싶은데 돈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집 사면 되잖아요. 마음에 드는 집을 골랐어요. 사면 되잖아요. 다윗도 지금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 한마디, 자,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니, 자, 오늘부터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공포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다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여러분, 지금 성전을 건축하는 게 다윗을 위한 겁니까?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그러면 안 물어보고 해도 누가 뭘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는데 누가 감히 뭘 할 수 있겠어요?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실 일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는데? 그러면 그냥 밀어붙이면 될 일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아니었습니다. 먼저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다윗은 우리가 앞부분에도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앞부분에 2장에도 보면 나오고 쭉 나오는 내용들이 뭐냐면, 다윗은 무엇인가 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입니까? 라고 늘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었어요. 내가 이것을 치러 가리이까? 내가 이것을 올라가리이까? 늘 언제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에 전쟁에 나갔으면 전쟁에서 하나님 이들과 전쟁하리이까? 뭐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왜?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큰일 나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길 수 있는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까지도 다윗은 자신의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제 유대인들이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핍박받는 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자, 이제 애굽 사람의 편을 들지 않고 유대인의 편을 드는 것, 히브리 사람의 편을 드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모세는 이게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 줄 알고 그리고 히브리 사람의 편을 들고 애굽 사람을 쳐 죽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만으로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선민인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서 그래서 대신 나서서 싸우다가 죽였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라 여기고 나섰지만 결코 그 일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늘 바울이 제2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그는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디로 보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마게도니아, 즉 그를 유럽으로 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한다 할지라도 이 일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것 같다 할지라도 그거는 우리 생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누구를 돕는 일이든 교회를 개척하는 일이든 아니면 선교지를 돕는 일이든 아무리 하나님의 일이라는 고 여겨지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모든 사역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돼요. 그게 바른 신앙입니다. 바로 다윗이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예고하게 되자 베드로가 나서지요. 주님, 결코 이 일이 주님께 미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일이 주님 앞에 일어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큰 소리칩니다. 그때 주님 뭐라 하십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일인 것처럼 여겨지는 일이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행할 때 우리 또한 이 베드로처럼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다윗이 위대한 점, 하나님 왜 다윗을 사랑하셨을까? 여러분, 다윗은 위대한 사람에서도 불구하고 언제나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올릴 때, 기도할 때 늘 어떻게 하느냐? 다윗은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 종이라 이야기합니다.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늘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갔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사람도 쓰시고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는 사람도 쓰시고 모난 사람도 쓰시고 웬만하면 하나님께서 고쳐 쓰시는데 이런 사람들은 거의 성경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적이 없습니다. 두들겨서라도 그걸 꺾어놓고 사용하시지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데 그게 바로 어떤 사람이냐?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하든 아니면은 뭐 신체적으로 뭐 어떤 어디가 아프든 나이가 있든 늙었든 가난하든 배운 게 어떤 사람이든 상관하지 않으시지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그래서 비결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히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어떻게 기도합니까? 제대로 나는 제대로 달수조차 채워서 나오지 못한 자라라고 자신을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순이라고 고백합니다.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여 주시는지 모르겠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늘 겸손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위대한 사도로 사용하여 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사람으로 그를 선택하시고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오늘 이 자리에 성경 공부에 참여하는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다윗과 같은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회사와 직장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어느 곳에서나 아, 이 사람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가 너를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어 가겠다라고 하나님의 이런 귀한 하나님의 은총을 말씀을 듣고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 위대한 일을 이루어 나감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를 위한 도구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저희들의 삶, 저희들이 저희들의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고자 오늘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 그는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고 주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이 시대에 다윗과 같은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직장에서 하나님의 다윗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다윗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내가 몸담고 있는 그 어떤 곳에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다윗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저희들이 쓰임받는 은혜로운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